안녕하세요. Alice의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봄에 신고 나가면 너무 예쁠 것 같은 플랫 슈즈를 수놓아 봤습니다. 먼저 전체는 체인 스티치로 했어요. 체인 스티치는 뒤에서 나와서 다시 나온 구멍 바로 옆으로 들어가서 실을 바늘에 감싸주고 나오면 하나의 고리가 생기는 그런 스티치예요. 이 스티치를 계속 연결해서 놔주시는 스티치법으로 제가 오늘 전체를 다 수놓아 봤습니다. 체인 스티치는 많이 아실 텐데요. 혹시 모르시는 분은 지금 이 시간에 한번 배우시고요. 더 꼼꼼히 배우시고 싶으면 체인 스티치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곳에서 또 열심히 연습해 보시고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체인 스티치는 이런 줄이나 면을 메꿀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티치예요. 그래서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스티치와 스트레이트 스티치 두 가지만 이용해서 했어요. 스트레이트 스티치는 그냥 일자 놓기 그런 스티치예요. 방향은 어느 방향으로 하시든 상관이 없어요. 그런 스티치, 정말 쉬운 스티치 두 개를 가지고 예쁜 플랫 슈즈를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땀을 몇 개 놓아놨는데 앞에 거를 촬영하지 못해서 지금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고 보세요. 먼저 이렇게 체인 스티치로 줄을 따라갈 거예요. 그리고 한 줄이 다 되면 바로 옆에 줄에서 다시 시작해서 빙빙 돌아가면서 메꾸는 식으로 스티치를 놓아보도록 할 거예요. 땀의 크기가 너무 커지면 이쁘지 않고 꽉 차여진 느낌이 안 드니까 조금 작은 땀수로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또 여름에는 메쉬 슈즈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런 그물 느낌이 나게 하기 위해서는 조금 엉성하게 놔주셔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것도 있으니까 신발 모양에 따라서 스티치의 크기 조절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깔끔한 까만색 슈즈를 수놓아 봤어요. 중간에 스트랩도 하나 들어가고 제가 가지고 있는 슈즈가 있는데 그거랑 똑같게 제가 수를 놓았어요. 여러 가지 스티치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자그마한 것으로 소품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빨리 수놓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스트랩까지 다 놔줬고요. 나머지 앞에 부분까지 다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쪽을 다 놓았어요. 그러면 그 스트랩 부분에 왜 고리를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은 아까 배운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이용해서 은색 실로 제가 해주었습니다. 그 부분에는 금속으로 돼 있는 신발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은색 실을 이용해서 스트레이트를 놔줬는데 한 줄을 놨더니 잘 보이지 않아서요. 두 줄로 두 번 연거퍼 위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좀 벌어지는 느낌이 나서 겹쳐서 제가 수를 놓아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짝 다 놓았고요. 나머지 한 짝도 제가 수를 놓아 봤어요. 이렇게 두 짝이 다 됐고요. 그리고 제 앞 코 쪽에는 비즈를 하나 박아서 구슬이 놓아져 있는 모양을 한번 놓아 봤습니다. 어때요? 참 이쁘죠? 여러분들도 여지껏 배운 수를 이용해서 예쁜 자수 놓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동영상도 재미있으셨으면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